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박나래입니다. 제가 너무나 사랑하는 우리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항상 건강하시고요. 십이 주년, 십삼, 십사, 백이십 주년까지 파이팅 하시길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해요, 위키트리.
안녕하세요, 신동엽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강호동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이수근입니다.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더 재미있는 소식들 많이 많이 기대할게요.
네, 앞으로도 발전하는 위키트리 아주 칭찬해! 빠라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서장훈입니다. 아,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이십 년, 삼십 년 계속 풍성한 소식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준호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오십 주년, 육십 주년까지 최고의 언론사로 거듭나시길 바랍니다. 세계의 언론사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장겨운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정말 다양한 소식들 발빠르게 전해주시리라 믿고 또 기대하도록 할게요. 이십 주년, 오십 주년, 그리고 백 주년까지 위키트리 저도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드려요.
반갑습니다. 김주현입니다. 아, 우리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나날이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위키트리 축하합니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김민경입니다. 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더 많은 기사, 그리고 재밌는 기사, 좋은 기사들 많이 많이 올려주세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유민상입니다. 우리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야, 벌써 십이 주년이 됐군요. 앞으로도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고요. 특히 저 유민상 잘 좀 부탁드릴게요. 위키트리 최고!
안녕하세요. 오정연입니다. 위키트리가 창간 십이 주년을 맞았다고요? 와, 정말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위키트리만의 인사이트가 담긴 차별화된 기사로 많은 분들 즐겁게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박영진입니다. 우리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와! 앞으로도 더더욱 발전하는 위키트리 기대할게요. 화이팅!
안녕하세요. 방송인 김민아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항상 재밌는 정보와 발빠른 이슈들 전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도 더 번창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천수입니다. 사월 이십구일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리고요. 어, 정말 좋은 기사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리춘수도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용진입니다. 어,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저도 항상 지켜보고 이렇게 있습니다. 이십 년 때도 제가 이 축하 멘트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한번 십이 주년 축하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홍윤화입니다. 위키트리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어, 위키트리 덕분에 그동안 너무너무 재미난 기사 접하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더욱 재미난 기사 부탁드릴게요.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민기입니다. 우리 위키트리가 십이 주년을 맞이했다고 합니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아우, 정말 계속 승승장구하시는 위키트리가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다시 한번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진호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알차고 재밌는 소식 많이 기대할게요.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박성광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세상을 깨우는 재미진 목소리, 우리 위키트리의 캐치프레이즈처럼 더욱더 재미나고 유익한 소식 많이 전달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미녀 개그우먼 오나입니다. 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 오십 년, 백 년까지 가는 우리 위키트리가 되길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도 건강한 정보들 많이 많이 주세요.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맨 허경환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개그맨 김원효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아, 정말 이 좋은 소식과 알찬 정보를 늘 전해주고 계시는 우리 위키트리, 저는 늘 응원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위키트리가 사랑하는 개그우먼 박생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축하의 날입니다. 우후! 천이백 년, 만 이천 년까지 쭉쭉 대박나세요. 위키트리 I love you.
안녕하세요. 랄랄입니다. 네, 위키트리 십이 주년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항상 번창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댄서 겸 모델로 활동하고 있는 차현승입니다. 어, 위키트리 십이 주년 정말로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다양하고 유익한 소식들 많이 들려주길 기대할게요. 그리고 앞으로 저 차현승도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려요.
안녕하세요. 박지연입니다. 어, 위키트리 십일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려요. 앞으로도 더 번창했으면 좋겠어요. 그러면 화이팅!
안녕하세요. 모델 겸 인플루언서 이혜주입니다. 짜잔! 드디어 위키트리가 십이 주년을 맞았는데요. 앞으로 이십 주년, 삼십 주년, 백 주년까지 행복하고 좋은 소식 많이 알려주세요.
안녕하세요. 아나운서 은솔입니다. 위키트리의 십이 주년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새롭고 다양한 소식 많이 많이 전해주시고요. 저 또한 다양한 작품에서 위키트리만큼 좋은 소식 전할 테니까요. 많이 많이 응원해주세요. 위키트리 사랑해요.
네, 안녕하세요. 저희는 개그팀 졸탄입니다. 반갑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눈과 귀, 귀가 되는 최고의 위키트리.
네.
앞으로도 바른 언론으로 최고의 우뚝 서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항상 저희 위키트리 졸탄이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축하드려요!
가자, 위키트리!
안녕하세요. 개그맨 김태원입니다. 아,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리겠습니다. 백 주년까지 함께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예쁘다 가면 개그우먼 한윤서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오래오래 승승장구하시길 바라고요. 좋은 기사 좀 많이 좀 써주세요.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케이비에스 개그우먼 이정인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밌고 풍부한 컨텐츠 많이 많이 기대할게요.
안녕하세요. 개그맨 이슬재 느낌필 느낌 있는 남자 제필이에요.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 빠르고 풍성한 소식 기대할게요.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개그우먼 박이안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우! 앞으로도 좋은 기사 많이 많이 내주시고 더 무궁한 발전을 기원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작곡가 조영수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더 발전하는 위키트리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청년농부 한태웅 농사꾼 인사드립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제 노래인 농사꾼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위키트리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신쿡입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후! 앞으로도 빠르고 정확한 정보로 저희를 즐겁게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뷰티 크리에이터 및 모델 활동을 하고 있는 최토끼라고 합니다. 위키트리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유익하고 알찬 정보 잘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프로골퍼 고나혜입니다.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더 많은 발전과 성장을 이루어내시길 응원과 기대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김나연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좋은 소식 기대하겠습니다. 위키트리 화이팅!
안녕하세요. 모델 신윤우입니다. 위키트리의 창간 십이 주년을 축하드립니다. 앞으로도 재밌는 정보들과 좋은 소식들 부탁드리겠습니다.